여름하면 생각나는 면 요리가
천천히 깊게 깊게 생각하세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중에 한 가지만.
다양하잖아.
여름 여름
천천히 깊게.
냉면 아닐까요? 냉면 아닐까요?
네. 냉면 말씀하셨고요. 여름하면 냉면 생각 많이 나죠?
천천히 여러 가지 많잖아요.
냉면 먹으러 가겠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냉면 먹으러 가겠습니다. 냉면. 냉면 먹으러 가겠습니다. 냉면.
혁준 씨가 냉면을 좋아해.
근데 그 사람 도전을 외쳤어요? <laughs>
도전. 아니 냉면 아 도전 외쳐야 되는데.
도전 안 외친 것 같은데.
아 도전을 안 외쳤네.
야, 네가 유도했지?
끝나고 뭘 제일 먹고 싶냐니까 콩국수를 먹고 싶다 해서 아 콩국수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질문했단 말이야. 어, 엄청 많이 준 거지.
아,
그리고 저 친구 지금 계속 농구해가지고 냉면 땡길 거야.
그래 맞아.
갈증 나서.
아니 거기가 진짜 맛있는 데인데.
그럴 수 있어. 오케이 갑시다.
가, 가, 가.
아 그 한 군데를 세 번 가네 오늘.
자신 없다.
어, 배 나온 것 봐.
아 나 지금 오늘 여기를 아니 세 번째를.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어 아까 어.
저 본 듯이 하죠, 형 그냥.
아이고 여기 어르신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너가?
아니 아까 이렇게 인사를 두 번이나 진하게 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왔네. 아유 안녕하세요.
형 여기 우리 집 같다 이제. 어 우리 우리가 빌려놓은 집 같아.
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고 진짜 오키나와 면지옥의 이유는
냉면 지옥.
아 배불러 죽겠네.
나도.
어 주세요 주세요. 벌써 나왔네.
예, 사장님.
사장님 주세요.
우리 올 줄 알고 계셨나? 너 미 물이야?
나 물.
야, 운동 끝나고 냉면 기가 막히지.
야, 이거 또 멈출 수
그럼.
야, 못 먹는 사람이 벌칙이다, 이거.
없지. 자, 먹어볼까?
빌더방은.
예! 와, 맛있겠다.
아, 다 먹어야 돼. 네가 어떤 마음인지 알기 때문에.
자, 국물 한번 마셔볼까?
와, 세상 부럽다.
야, 그만 비비고 먹어 이제. <laughs> 왜 계속 비벼?
저기 죄송한데 개수를
다이어트로 빼기 어때? 오, 됐다.
어, 어 근데 너 왜 도전 도전 외쳤어?
와! 와!
도전했어? 도전?
도전 안 했잖아.
도전을 외쳐야지.
아, 도전 안 했네.
도전 외쳐야 돼.
바보냐?
런닝맨에서 도전 안 외치는 게 무슨 룰이야?
야, 이거는 예상하고 했어야지.
이건 얘가 놓친 거야.
자 도전.
못 줄이는데. 야, 야.
어, 됐다. 아, 아! 와!
도전.
오! 와!
성공하셨고요. 그래서 양세찬 씨와 전소미 씨 두 분이 두 그릇 드시면 됩니다.
야, 이게 어떻게 되냐?
어.
야, 얘 먹는 거 복스럽게 먹는 거 봐라.
아유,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우.
어우, 야, 이렇게 삽이 또. 어. 아.